자, 반갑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현재 지속적인 상승세를 시간봉 차트에서 보여주고 있죠. 일봉 차트로 보셨을 때 이틀 동안 몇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냐? 자, 직전 3일까지만 볼게요. 최대 63%. 지금 알트코인 순환 펌핑 나오고 있는 시기예요. 지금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애가 신퓨처스, 그리고 버추얼 프로토콜, 두들즈, 바운드리스, 그리고 뭐 서싱트까지 조금 있는데, 현재 버추얼 프로토콜 이번 페닉스 자리 이후에 박스권 횡보하고 수급 강하게 들어왔죠. 이틀 동안 강한 상승세가 나오고 있고 직전에 있었던 저항 자리 돌파했어요. 자, 그럼 우린 어느 자리를 생각을 해야 되냐? 직전에 저항 자리 그리고 직전에 매물대 자리, 이 두 군데 자리를 조금 기억을 하셔야 되죠. 자, 1660원 그리고 1460원 시간봉 차트로 볼게요. 제가 여기서 info라인 좀 그어드릴 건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1660원 자리 그리고 1460원 자리 이렇게 두 군데 좀 말씀을 드렸어요. 보시다시피 1660원 자리에서 상승 나오다가 저항 한번 받고 강하게 조정 나왔죠. 그리고 1460원 자리에서 어떻게 됐어요? 눌러주다가 매수세 강하게 유입이 되면서 급등 자리 1400원대부터 1600원대까지 단 1시간 캔들로 올려주는 자리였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고민하고 계신 분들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되냐? 1660원 이탈하지 않고 지지 반등 보여주면 어떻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 만약에 1660원 자리 이탈하는 조정 나온다, 이탈하는 눌림목 자리 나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1460원부터 1500원 자리까지. 자, 이 자리 기다렸다가 지지 반등 나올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고, 현재 단기적으로 보시고 진입을 하셨는데 수익 중이시다. 자, 그럼 나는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어떻게 해요? 지금 만약에 반등이 나왔을 때 직전 고점 자리 있죠. 1825원 돌파하면은 그대로 홀딩하시면 돼요. 어느 자리까지 홀딩하시냐? 적어도 1900원짜리. 자, 여기 1900원짜리에서 저항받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매도하시면 돼요. 익절하시면 되는데 1900원짜리 돌파 나오면 어떡해요? 직전 저항대 돌파 나왔으니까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겠죠. 자, 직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매물대 자리 있어요. 이 1450원, 1460원 선거드린 자리. 자, 이 자리 돌파 나왔을 때 어떻게 됐어요? 추가 상승 나왔죠. 똑같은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똑같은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1900원짜리 돌파 나온다 그러면은 일봉 캔들 기준으로 어디까지? 2600원 자리까지는 좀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조금 버추얼 프로토콜 대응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만약에 지금 여기서 다시 한번 조정 찾아올 수 있는데 1660원짜리 이탈하면 제가 1460원짜리 바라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1460원짜리 이탈 나오면 어떻게 된다? 밑에 있는 구간 1300원 구간까지는 강력하게 이거 관망하는 포지션. 그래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1660원 이 위에 있는 자리 이탈 나오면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매도하셔야겠죠. 익절하시고 다시 한번 밑에서 타점을 잡으셔야 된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조금 더 상세한 이 실시간 타점이나 미공개 호재들 같은 경우 제가 매수가 매도가 같이 대응 전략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버추얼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입장하실 때 응원의 댓글까지 꼭 한 번씩 조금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최근 신퓨처스 10월 22일에 매수가 17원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오늘 이 매도가 전량 매도 자리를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매도가 40원에서 전량 매도 추천드리면서 137% 단기 수익 나왔죠. 뿐만 아니라 지금 두두즈 같은 경우에도 25%, 30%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재단 측에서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이번 시즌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재단이 매집을 한다라는 것은 현재의 가격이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재단이 보유한 현금으로 직접 토큰 매수가 진행이 되고 이 소식을 알고 있는 세력과 고래들이 따라서 같이 매집을 하기 때문에 단기간 내 강한 수급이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게 된다면 바닥 자리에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정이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토큰을 소각한다라는 얘기도 이건 이제 생태계나 좀 장기적인 전망을 위해서 사용하는 방식인데 유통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이 토큰들을 소각시키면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희소성 가치를 끌어올리면서 가격을 장기적으로 상승시켜줄 수 있는 전형적인 호재 재료죠. 그래서 우리 홀더분들께 지금은 절대 매도하실 구간이 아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거고, 본격적인 상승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서부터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강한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겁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해왔는데, 그래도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재단이 아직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일정들부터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 제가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말씀드린다시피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하시기 전, 참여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까지 꼭 한 번씩 남겨주시고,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이번 문서까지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